오늘은 전문가 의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방면에 재주가 있다, 팔방미인이다 라는 소리를 듣는 사람이 있죠. 타고난 재주가 많아서 이것저것 어떤 일을 맡겨도 일을 척척 처리해 나가는 사람을 부를 때 우리는 비상한 사람이라고까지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런 팔방미인이 현대사회에서 커다란 성공을 거둔 예는 극히 드뭅니다. 왜 그럴까요? 한 가지 실례를 들어보겠습니다. 몇 년 전 일본의 한 강철 회사에서 컬러로 된 건축 자재를 생산해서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이 제품은 색이 들어가 있어서 건물 내부 어디에나 서로 집안을 화려하게 장식해 주는 매력을 가지고 있었지요. 그런데 야심을 갖고 생산을 시작한 회사의 기대와는 달리 이 제품은 전혀 팔리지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광고 전문가를 초빙하여 그 원인을 분석해 본즉 특이한 제품이기는 하지만 그것을 선전할 때 만능이라는 제목을 붙인 게 잘못되었다는 것이죠. 예컨대 어느 곳에 쓰면 좋다든지 어디에는 꼭 필요하다고 강조했으면 성공할 수 있었던 제품을 어느 곳에나 쓸 수 있다고 하니까 소비자들이 <laughs> 특별하게 봐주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마찬가지로 직장에서도 이런 일은 흔하죠. 일손이 달릴 때 팔방미인인 사람은 이곳저곳 손이 필요한 때마다 불려 다닙니다. 그러다 보니 정작 자기가 주력해야 될 일을 못하고 하고 싶은 일을 하도록 내버려 두지도 않는 것이 바로 직장 상사죠.
현대는 전문인의 시대입니다. 또한 분업화의 시대이기도 합니다. 모든 분야에서 만능이기보다 어떤 특정한 분야에서 일인자가 되어야 성공 가도를 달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재주 가진 사람이 끼니를 거른다는 우리의 속담 그대로 다양한 재주를 자랑하기보다 한 분야만이라도 달통하는 전문인이 되어야겠습니다. 현대는 전문가의 시대입니다. 오늘은 전문가의 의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